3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담론사둑 floating market이에요. Floating market이니까 잠깐만, 이게 괜찮아. 근데 그냥 봐. 알겠죠? Floating market이니까 여러분 책 보세요. 너무 엄청 많네. 자, floating이니까 뭐 해야 돼요? 떠 있는 이어야 되겠죠? 네, 보세요. 떠 있는. 어디 떠 있을까요? 하늘에 떠 있을까요? 물 위에 떠 있을까요? 물 위에 떠 있죠. 그래서 수상시장이라는 거 알겠죠? 그죠? 네, 수상시장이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Thailand, 태국이죠? 태국 가본 분 없죠? 태국이 미식의 나라예요. 우리나라보다 더 식이 발달된 나라예요. 알아요? 먹는 거. 열대지방인 향신료니까 그 식자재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태국이 우리보다, 그러니까 먹거리의 나라에 세계 유명한 먹거리 뭐 이탈리아 뭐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죠? 태국도 들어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먹거리 어디가 유명하죠? 전라도 쪽이 유명하죠. 그렇다고 하잖아. 경상도보단 전라도가 유명하다고 하잖아. 그거는 그 곡창지대라고. 따뜻하죠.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태국이 자, in the past 과거에 맞아요. Thai people은 태국 사람들이죠. Thai people traded, traded 여기서 동사죠. 뜻이 뭐죠? 거래했다. 그죠? 동사죠. 그리고 과거니까 뭐예요? 거래했다. Goods, good에 s가 붙으면 뜻이 뭐라고 했다? 물품들이라 그랬죠? 좋은이 아니죠. 단어 잘 외워놓으시고 물품들을 반드시 s가 있어요. 명사로 쓸 땐 good에는. 자, 과거에 태국 사람들은요, traded goods on rivers, 강 위에서 물품들을 거래했습니다. 왜 강 위에서 했을까요? 그게 교통수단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강 타고, 아, 이거 무거운 걸 들고 육지로 다니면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강으로 다니면 아무래도 훨씬 더 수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기 시작한 거죠. This, 이것은 was the beginning of floating markets in Thailand. 어디에서? 어디에서? 태국에서. 무엇의? 무엇의? Floating market, 수상시장들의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이번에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죠? 수상시장들의 the beginning, 그러니까 뭐예요? 더 있어요. The beginning, 그 시작이 was는 어떻게 해석해요? 되었다. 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것은이 뭐예요? This가 가리키는 거? 앞문장 전부 다. 그죠? 과거에 이 사람들이 태국에 있는 타이, 태국에 있는 사람들이 강에서 물건을 거래하던 것. 이것이 시작이 되었던 것.
With better road transportation. 자, better이니까 뭐예요? 좋은이에요? 더 좋은이에요? 더 좋은이죠. 더 좋은 road transportation이니까 뭐예요? 육상이죠, 이번엔. 그죠? 육상 수송과 함께. 자, 이제 도로가 더 좋아졌어요. 그럼 왜 배를 버리고 도로로 갈까요? 배는 또 이 한계가 있잖아요. 기후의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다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또 버리는 거죠. 비가 많이 오고 물이 막 불어나면 또 못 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육상은 또 그렇진 않죠. 그리고 안전하죠, 더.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더 나은 도로 수송과 함께. 맞아요? with에서 어떻게 해요? 함께. 맞아요? 네, 여러분들 이런 전치사가 어려워서 잘 못하는 거니까 잘 알아놓으세요. Many floating markets, 많은 수상시장들이 disappeared. 이게 여기서 대박이에요, 대박. 왜냐하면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되는 게요. 이거 아니에요. Were disappeared 절대 아니에요. 수동 없다고요. 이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자, 중요한 건 해석은 많은 수상시장들이 사라졌다. 근데 disappear 뭐라고 외웠어요? 사라지다. 이렇게 외우잖아. 그리고 과거는 왜 사라졌다죠. 근데 뭐 뭐 되어지다가 우리 그 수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 있으면 여러분들 아, 이거 수동 아는 사람 사라졌다 이렇게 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뭐가 이상한지를 골라내지 못할 수 있어요. Disappear는 자체가 사라졌다기 때문에 앞에 be동사의 수동을 쓰지 않아요. 알겠죠? 수동 자체가 없어요. 자, since the late 1960s, however, however 박스 치시고요. 그러나, 자, since 다음에 have pp가 썼어요. 그럼 이때 이 since는 이래로죠. 이래로죠. 그리고 시점이겠죠. 이게 뭐예요? 이게 삼과의 문법이었잖아요. 현재 완료 진행, 그죠? 여기 또 나왔어요. 자, since는 이래로 쓰시고 그 다음에 1960년대는 시점이라고 쓰세요. 시점. 그러면 1960년대 late니까 뭐예요? 말이에요. 말, 말. The late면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 그럼 언제쯤일까요? 1960들이라는 거는 얘들아 1960, 61, 62, 63, 64, 65, 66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자, 66, 67, 68, 69까지가 60들이에요. 그럼 말은 언제일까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를 말이라고 해요. 그럼 초는 언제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를 초라고 해요. 알겠죠? late라고 하면 66년 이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말이니까 69년인가 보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전 중앙을 뒤로 여기 뒤가 late, 앞이 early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the late 1960, 1960년대 말 이래로, 그러나 1960년대 말 이래로 some of them, 그것들 중에 일부는, 여기서 그것들이라고 하는 건 many floating markets입니다. 그것들 중에, 자, of 해석선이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 그것들 중에 의 앞에 중자를 하나 더 붙였어요. 이번에는 그것들 중에 일부가 have come back 어떻게 됐다고요? 돌아왔다. 맞죠? Have come back 현재 완료해서 어떻게 한다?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있다 없다? 있다. 이게 have come back이죠. 자, have come back 돌아왔고요. 자, 그 다음 여기다 여기 쓰세요. Have 써놓으세요. 돌아와서 kept the tradition alive, 그 전통을 살아있게 유지시켰다. 뭔지 알겠어요? 그 전통이 alive 어떻게? alive 살아있는이라고 외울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아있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여기다 이거 써세요. 형용사인데 부사처럼 해석할 거예요. 살아있게 이렇게 해요. 말로는 그냥 그 전통을 유지시켰다 이렇게 하겠지만 쓴 거는 이렇게 쓴 거예요. Kept, have 생략해서 똑같으니까 빼고 kept the tradition alive, 이 전통이 살아있게 유지시켰다. 자, 여기까지 네 문장 한번 해석해 볼게요. 처음부터 됐어요? 시작해보자. 시작. In the past. 시작. In the past, Thai people traded goods on river. 언제? In the past, 과거에. Thai people, 태국 사람들은 어디에서? On rivers, 강에서 물품들을 거래했다. This죠? This was the beginning of floating markets in Thailand. 이것은이 뭐다? 앞문장. 맞죠? 그죠? 자, 어디에서? In Thailand. 어디에서? The beginning of floating market 해석하세요. 수상시장의 시초였다. With 시작. With better road transportation 해석하세요. 더 나은 육상교통 수송의 수송과 함께 many 시작. Many floating markets disappeared. 많은 수상시장들이 사라졌다. Since 시작. Since the late 1960s, however. 해석하세요. 그러나부터 하는 거죠. 그러나 since the late 1960s, 1960년대 말 이래로 some 시작. Some of them have come back and kept the tradition alive. 그것들, 그 시장들, 그것들 중에 일부가 have come back, 돌아왔고 and kept the tradition alive, 이 전통이 살아있게 유지시켰다. 이렇게 가세요. 그러면 그 단어들을 그대로 다 한 거기 때문에 외우기가 쉬워요. 아시겠죠? 그 다음 갑니다.
Today, 오늘날 one of the most popular floating markets. 자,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 글의 주어는 one이에요. 그래서 동사는 is예요. 근데 보니까 one of 있잖아요. 이 of에서 어떻게 할까? 중의라고 갈 거예요. 아까처럼. The most니까 뭐야? 최상급이죠? 가장 popular, 인기 있는 수상시장들 중에 하나는 is 담론사둑 수상시장이다. 맞죠? 그죠? 네. 자, it is always crowded. 여기서 it은 뭘까? 담론사둑 floating market이겠죠? 그것은 is always 항상 is crowded 뭐예요? Crowd는 붐비게 하다, 붐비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럼 is crowded는 뜻이 뭐예요? 붐벼 진다. 맞아요. 항상 붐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쓰세요. is crowded예요. 시장은 사람들에 의해서 붐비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붐비다. 이렇게 쓰세요. 근데 갑자기 붐비다 말이 이상 어색해요. 붐비다. 이거. 자, 그런데 관광객들에 의해서 관광객들로라고 할 때 with를 쓰니까 요거 잘 알고 있으시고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온, 맞죠, 그죠? 전 세계로부터 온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You can buy local food and traditional gift items directly from boat. You can buy. 여러분들은 can buy니까 뭐예요? 살 수 있습니다. 무엇을 살 수 있죠? Local food, 지역 음식과 traditional gift item 뭐예요? 전통적인 선물 아이템들 맞죠? 그죠? 예. Directly니까 직접. 어디로부터 직접? 배로부터. 왜? 담론 사독은 수상교통이었고 결국에는 그게 살아났다는 얘기는 배시장이 살아있는 거니까 어디서? 배에서 살 수 있는 거죠. 배로부터 직접 선물 물품들, 선물 아이템들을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선물이라고 끝내잖아요. 그럼 gift인데 아이템은 왜 썼을까요? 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아이템이라고 하는 말을 넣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해석할 때는 글자의 위치를 확인하는 해석이기 때문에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엑스트라 팁 볼게요. 자, 여분의 팁이 있습니다. I wonder if 이거의 문법이에요. 이때 if는 뜻이 뭐예요? 뭐뭐인지 아닌지예요. Wonder의 뜻이 뭐지? 나는 궁금해합니다. 궁금하다 이거죠? 뭐뭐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자, you have ever had a meal. 자, ever의 뜻은 지금까지.
그러면 have had는 식사니까 have a meal은 밥을 먹다예요. 식사를 하다, 밥을 먹다예요. 그러면 자, 얘는 먹어본 적이 있다. 지금까지 ever와 함께 쓸 때는요, 뭐뭐한 적이 있다. 이렇게 해석할 거거든요. Have pp. 했다, 한 적이 있다, 해오고 있다 해서 한 적이 있다로 해석할 거예요. 지금까지라는 말과 함께. 자, 그래서 you have ever had a meal on water. 지금까지 너가 물 위에서 밥을 먹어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다. 나는 궁금하다. If not 뭐예요? 만약에 없다면. 맞죠? 그죠? If not은 만약에 없다면. Try noodles. 뭐해라? 국수를 먹어봐라. Like 팟타이 같은. 요 같은이죠? 팟타이 같은 국수들을 먹어봐라. 국수를 먹어봐라. 자, the sellers, 그 판매상들이요. Will cook them. Them 그것들을 요리할 것이다. 여기서 them이 뭐예요? Them이 뭐예요? Noodles죠, 그죠? 네, 국수를 요리할 거예요. 어디서요? On their boat. 그들의 보트 위에서 그것들을 요리해서 pass them. 그것들을 전달할 거예요. 맞죠? 그죠? To you. 너에게 전달할 거예요. With a long fishing rod. 긴 낚싯대로. 여기 알죠? 네, 이 with는 이거를 가지고 이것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가봅시다. 자, 우리 요 화면에 보이는 부분 today부터 자, 마지막까지 가봅시다. Today 시작. Today, one of the most popular floating markets. 자, 해석하세요. 여기까지. 오늘날 가장 인기 있는 수상시장들 중에 one, 하나는 동사 is예요. 그죠? Is 시작. Is 담논사독 floating market. 뭐예요? 담논사독 수상시장입니다. Is 시작. It is always crowded with tourists from all over the world. It, 담논사독 시장은 from all over the world with tourists, 전 세계로부터 온 여행자들로 is always crowded. 항상 붐빕니다. You can 시작. You can buy local foods and traditional gift items directly from boat. 너는 자, 어디로부터? 어디로부터? From boat. 배로부터 directly 직접 buy local food. 지역 음식을 사서 지역 음식과 traditional gift item 전통적인 선물 아이템들을 살 수 있습니다. Extra tip. I wonder if you have ever had a meal on water. 나는 뭐가 궁금하다? 누가? 너가 어디에서?
물 위에서 have ever had a meal? 지금까지 식사를 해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다. If not, 시작. If not, try noodles like pad thai. 만약에 없다면 팟타이 같은 국수를 try 먹어봐라. The sellers, 시작. The sellers will cook them on their boats and pass them to you with a long fishing rod. 그 판매상들은 그것들을 어디에서? 배에서 요리해서 그것들을 너에게 무엇으로? 긴 낚싯대로 너에게 그것들을 전달해 줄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3페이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